네, 안성의 한 동네입니다. 여기 이곳은 아파트 단지가 하나밖에 보이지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별거 없습니다. 시선을 조금 돌려보면은 논밭이 있고요. 저 멀리에는 국도가 다니고 있습니다. 차량들이 많이 통행을 하고 있고, 마침 또 여기에 교차로도 있어서 차량 통행량이 많습니다. 자, 그런데 다시 한 번 더 시선을 돌려보면 여기에 웬 건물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안성종합버스터미널 되겠습니다. 종합버스터미널이 시내나 아파트 단지와 인접하고 있는 그런 곳에 있지 않고 외곽으로 종합버스터미널이 빠졌습니다. 예, 종합버스터미널이라고 하기에는 이 주변의 이런 환경을 보아하니까 이 종합버스터미널의 위치라고 보기 힘들 만한 그런 위치가 아닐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안성종합버스터미널에 대한 이야기를 잠시만 해볼까 합니다. 제가 지금 길을 건너고 있습니다. 이 건너편에 보라색 시외버스 차량들이 좀 많이 보이고 있는데요. 이 차들은 지금 운행을 쉬고 있는 건지 아니면은 지금 벌써부터 대체를 기다리고 있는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출고한 지 몇 년이 채 되지 않은 그런 차량들도 보이고 있는 것 같은데, 아무래도 이 전례 없던 이 바이러스 때문에 운행을 차마 나가지 못했던 그런 차량들이 좀 확실하게 보이는 거인 것 같습니다. 강남 센트럴시티 당진 노선을 지금 표시를 하고 있는 차량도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좌측으로 좀 가보면 최근에 어, 광역버스 노선, 직행 좌석버스 노선으로서 탈바꿈하게 된 어떤 노선 표시를 하고 있는 차량도 보이고 있습니다. 가까이 보니까 안성수원이 있습니다. 지금은 이 빨간색 직행좌석버스로 바뀌었죠. 좀 더 깊숙이 들어왔습니다. 이곳으로 오면은 이제 택시 승강장이 보이는데, 또 좌측에 역시 웬 이 버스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곳으로 오니까 버스들 중에 번호판이 빠진 차량들이 몇 대씩 보이더라고요. 이런 차량들이라면은 아마 분명히 곧 대체가 되거나 폐차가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벌써 일부 부품들이 어, 빠져나간 그런 상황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 네, 좀 더 걸어오니까 이쪽에는 주유소와 씨엔지 충전소가 보이고 있습니다. 시내버스나 아, 시외버스들의 연료를 충전할 수 있는 그런 시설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여기서는 잘 보이지 않지만 차량 정비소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는 참고로 회전교차로인데요. 뭐 잘못 들어오셨더라도 여기서 바로 돌아 나갈 수 있도록 구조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이쪽도 역시 뭐 아파트 단지라는 것은 한 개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역시 여기 안성종합버스터미널 주변에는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바깥 모습은 이렇게만 살펴보고 이제 터미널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승하차장에 들어왔습니다. 뭐 가장 먼저 여기가 하차장 되겠는데, 여기 멀리서 보기에는 되게 승하차장이고 차들이 다닐 수 있는 공간이고 좀 넓게 구조가 마련이 된 것 같습니다. 하차장 쪽에는 지금 건물이 둘러싸지 않고 있는 관계로 이렇게 또 떼약볕에 많이 노출된 것 같습니다. 하차장에만 지금 차량을 주차시킬 수 있는 공간이 몇 대인지는 모르겠습니다. 한번 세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둘 되겠고, 네, 여기까지가 여섯 자리가 되겠네요. 이제 횡단보도 그 다음부터는 승차장 공간이 나오겠는데, 이곳은 무슨 공간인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냥 빈 공간 같은데, 여기 승차장이나 뭐 하차장 예비 공간을 따로 마련을 해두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터미널 승차홈은 십오 번까지 마련되어 있었지만 촬영일에 갔을 당시 이 승차홈 골고루 잘 활용되진 못하고 있었습니다. 빈 승차홈이 곳곳에 보였기 때문입니다. 사람들로 북적여야 할 터미널 대합실은 찾는 사람들이 적었고 터미널 대합실에는 관광지원센터가 마련되어 있었지만 영업시간이 종료되어 문을 닫았습니다. 사진으로는 다 담아내지 못했지만 대합실에는 가게들이 입점해 있었는데 이날 영업하던 가게는 분식집이나 카페 등 두 점포밖에 되지 않아 보였고 편의점은 영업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이름은 종합버스터미널인데 왜 이렇게 초라해 보이는 것일까? 가사동에 위치해 있는 안성종합버스터미널은 지상 오 층, 지하 일 층으로 구성된 건물이지만 그 규모에 어울리지 않게 입주한 회사나 기관들의 수도 적은 것으로 보입니다. 영상을 시작하면서 이야기했지만 터미널 주변은 논밭이 많습니다. 물론 주변에 사람 사는 곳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아파트는 안성 푸르지오 말곤 눈에 띄는 것은 없었고 나머지는 주택들이 보이는 정도였는데 터미널과는 약간 거리가 있습니다. 그럼 이쪽 수요로라도 안성 터미널의 수요를 챙겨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될지도 모르겠지만 처음부터 간단하게 정류소를 짓는 것으로 하면 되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가사동에 터미널을 설립하는 계획은 오래전부터 세우고 있어 진작부터 현실이 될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가사동의 터미널이 들어서기 전 안성터미널은 안성시장과 바로 인접한 곳에 위치하고 있었는데 천구백구십구 년 보도에 따르면 도심 한복판에서 정취를 빚는 서인동 안성터미널을 가사동으로 이전하는 것을 추진하는 계획을 세웠는데, 당초 계획에 따르면 이천사 년까지 가사동으로 터미널을 이전하고 해당 일대에 주상복합 지구를 조성할 방침을 세웠습니다. 가사동으로 정해진 것도 천구백구십칠 년 주민투표를 통해 이전 부지가 가사동으로 결정된 것입니다. 공영개발과 민영개발 사이에서 논란을 겪다 이천사 년에 민간개발로 결정하고 다음 해 사업자와 계약을 체결, 실제 터미널 착공은 이천칠 년부터 이루어졌고 일 년 후 준공, 이천팔 년 팔월 일일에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가사동 이전이 곧 이용률 저하로 이어졌는데요. 시내와 전혀 가까이 위치하지 않은 곳으로의 터미널 이전은 버스를 이용하기 불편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천십 년 당시 대원고속 관계자는 하루 평균 천여 명 정도만 터미널을 이용하고 있는데 수지 타산을 맞추려면 이천오백에서 삼천 명 정도라도 이용해야 한다며 하소연했고, 당시 터미널을 위탁 운영하던 금호고속은 차고지 개념만 있을 정도로 이용객들이 한산하고 터미널이 공익시설이다 보니 적자가 나도 운영은 할 수밖에 없다며 대책을 촉구했습니다. 일부는 한경대 경유도 해가며 버스가 운행되다 보니 상황이 어려운 터미널 운영이 더 어려워졌다고도 덧붙였습니다. 하지만 가사동엔 터미널만이 들어설 것이 아니라 베가시티라는 복합상가도 들어설 예정이었고 주변 지역을 개발할 계획이 있었습니다. 당초 계획엔 이천구 년 삼월 준공 목표로 복합상가의 롯데시네마나 아울렛 매장, 호텔 등을 유치할 계획이었지만 분양 저조와 시행사의 자금난, 민간 사업자의 부도까지 겪으며 골조가 대놓고 보일 정도인 공정률 육십오 퍼센트에서 공사가 중단되고 말았습니다. 이천십 년 시월 팔일 다른 사업자가 복합상가에 대한 사업권을 인수하고 이천십일 년 초부터 공사를 재개할 계획을 세워 드디어 숨통이 트이는가 싶었지만 공사 재개는 이루어지지 않고 수년간 흉물스러운 건물로 방치됩니다. 위험해 보이는 건물이라 조치가 필요해 보였지만 그동안 개인 소유물이라는 이유로 시에서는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았다가 공사 중단 장기 건축물 정비 등에 관한 특별조치법이 제정되면서 몇 년간 방치되었던 베가시티 공사 건축물을 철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후 법이 시행되었을 때 복합상가 관련 실태를 조사하고 도지사 명의 철거 명령을 내릴 방침을 세웠습니다. 하지만 철거 방침에도 불구하고 복합상가에 화상 경마장을 유치한다는 논란이 일었는데 외국인 관광객을 유치하며 안성의 레저 산업도 활성화할 수 있는 의견을 가진 찬성 측과 화상 경마장은 도박장이며 도박 중독으로 인한 가정 파탄과 교육 환경 파괴 등 여러 문제를 불러올 수 있다는 의견을 가진 반대 측으로 나뉘기도 했습니다.
시에서는 유치 불가 입장을 내놓았는데 그동안 건물을 매각하려다 무산되자 일부 상인들을 중심으로 화상 경마장 유치를 한 것으로 알고 있으며 사행성이 높고 주민 반대도 많아 허가 불가능이라는 이야기를 내놓았습니다. 당시 황은성 안성시장 또한 경마장 유치 불가를 분명히 밝혔고 또 안성시는 경기도에 철거 신청을 해둔 상태였기 때문에 화상 경마장 유치 자체가 안성시 입장과 반대되기도 합니다. 이후 복합상가 건축물은 철거되기에 이릅니다. 일부에서는 안성터미널이 신도시 등 개발과 동반되어야 했다고 지적했는데 당시 아파트 부지로 마련된 공간이 있어도 부족한 수준이고 당시 경제 불황과 부동산 침체 등 이유로 사업자가 나오지 않았던 상황도 있었습니다. 복합상가 개발은 있었지만 방금 전 언급한 내용대로 흉물로 방치되었다 결국 철거되었고 현재와 같이 터미널만 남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에는 당시 안성시장 당선인이 가산동 터미널 주변으로 어떠한 큰 프로젝트가 유치되지 않는 한 지역 경제 활성화는 기대할 수 없다는 언급을 했습니다. 당시 터미널에서 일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위치한 가현취수장으로 인한 개발 규제를 풀어내는 것을 전제로 이전을 검토할 것이란 이야기를 내놓았지만 여전히 가사동 터미널 체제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터미널 한쪽에 남는 공간을 활용해 휴차 중인 차량을 주차시키거나 오래된 차량들의 매각을 기다리는 장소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복합상가 건축물이 있던 자리는 이미 철거되었고 주변에 바리케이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지금으로선 단순히 차고지나 터미널 그 이상의 기능을 발휘하지 못합니다. 복합상가 개발도 실패하고 안성 푸르지오 옆에 덩그러니 남아있는 안성터미널은 가사동 체제를 끝내고 시내와 인접한 곳으로 이전한 것 말고는 활성화의 가능성이 전혀 없을지도 모르겠습니다.